베드로의 아픔이 뭐예요? 살고 싶지 않았을 거예요. 매일마다 바다가 자기를 부를 거예요. 베드로, 너 그렇게 살아서 뭐하냐? 그냥 죽어라. 이 바다의 외침이 여러분 매일 있었을 거예요. 그 아픔, 그 슬픔을 잊어보려고 손바닥에 피날 정도로 그물질하는 겁니다. 잊고 싶어서. 근데 그때에 주님이 오세요. 그리고 사랑을 확인시켜 주세요. 내가 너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지? 난 널 여전히 사랑해. 그랬더니요, 베드로가 회복이 되더라고요. 베드로 안에 있던 그 수치와 부끄러움이 다 싸매어지더라고요. 저는 오늘 우리 안에 이 길갈의 은혜가 임하기를 축복합니다. 십자가 은혜가, 십자가 사랑이 우리에게 여러분 다시 한번 경험되어서 그 어떤 것도, 마귀의 그 어떤 정죄도 나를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, 오늘 이 장소가, 이 시간이 여러분에게 영적인 길갈 될 수 있게 축복합니다. 하나님, 내 인생 가운데에 수치스러움과 부끄러움은 다 떠나갔습니다. 굴러갔습니다. 오직 주의 십자가만이, 주의 사랑만이 내게 머물게 하여 주옵소서.